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캠핑카 TV 채널하고 미니멀하우스 농막 채널 두 채널에 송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산호산업에서 캠핑카에도 사용이 될 수 있지만 소형 주택 농막에도 사용할 수 있는 보일러 시스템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농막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안 들어왔을 때 12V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산호산업, 네, 대표님 회사 소개 좀 잠깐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그 캠핑카 보일러를 제작하는 업체였죠.
네.
이게 농막에도 되고 캠핑카도 되고 온수, 난방, 온풍 세 가지가 다 돼버리니까.
네. 히터도 되고요.
예.
물도 사용할 수 있고, 네, 바닥 난방도 가능한.
네. 예.
네, 그러면 전기로 이제 가동하는 방식이긴 한데 12V로 가동하는 거죠.
그렇죠.
네.
요즘 그 태양광 판넬이 잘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태양광 판넬에서 나오는 전기를 12V 배터리에다 저장했다가 가동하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전기는 그 적게는 30W에서 많게는 40W 그 정도.
네. 30W에서 40W로 해서 가동이 되고요.
예.
네. 물은 무한대로 따뜻한 물이 나오죠.
그렇죠.
네. 지금 농막 같은 경우는 순간 전기 온수기 220V로 사용을 해요. 근데 오지에 농막을 놓게 되면 220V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사용할 수 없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12V 배터리만 가지고도 가동이 될 수 있는. 네. 그러면은 뭐 기름을 많이 먹느냐 또 이런 질문을 하실 텐데요.
예. 그거 해보니까 한 3리터, 4리터 그 정도면 충분히, 예, 사용합니다.
네. 아, 6평 농막을 3리터, 4리터 정도로.
예, 예.
아, 그러면 한 달 정도 떼면 한 90리터.
그렇죠.
네, 한 반 드럼도 안 내네요.
예.
네, 일반 가정용 보일러는 한 드럼 정도 이상 먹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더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더 먹습니까? 아, 네네네.
한국 사람은 등이 따뜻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코는 시려도 된가요? <laughs> 이게 그 온풍까지 나오니까 그 6평이라도 다 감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바닥에, 예, 구슬땅처럼 바닥에 보일러도 되지만 히팅도 되기 때문에, 예, 두 가지 기능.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뜨뜻한 물도 사용할 수 있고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캠핑카 TV에서는 여러 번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이번에 이제 농막 미니멀하우스 채널에서 같이 송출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과연 이 모델, 예, 개발된 보일러 아주 상당히 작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네, 이게 다 그 기능이 다 되는 겁니까?
그렇죠.
네.
이게 한 12리터가 부동액이 들어갑니다.
네, 부동액으로.
예.
네네. 그러면은 기본적인 구성은 요걸 가지고, 예, 요게 어떤 제품인가요?
예. 이게 그 수냉식 무시동이라고요. 일반 캠핑카에서 뜨거운 물을 쓰기 위해서 이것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무시동 히터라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더 낫게 할까 하다가 이것을 절반 잘라버렸어요.
네. 과감하게 대표님.
예, 예.
<laughs> 네네.
여기 보이는 부분이 다 잘라진 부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 이거 화구고 온수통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이게 그러면 몇 킬로칼로리 용량입니까?
5kg입니다.
5킬로칼로리.
예.
아, 5킬로칼로리 용량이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번에 제작을 한.
예, 예.
네네. 그럼 자, 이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사용하다 보면 이게 호광기에 또나 타르가 깨서 이게 AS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얘가요.
예.
네.
그러면 급하게 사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비상용으로 온수 바닥 난방을 할 수 있는 전기 히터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히터봉이 따로, 그럼 220V가 들어오는 그런 농막이나, 네, 이럴 경우에, 그리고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인버터를 통해서, 아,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1.2kg가 들어가 있습니다.
1.2kg가 들어가 있고요.
예. 요게 바닥 난방, 온풍 또는 바닥 난방 온풍을 같이 할 수 있게끔 모타를 3개 장착했습니다.
네. 네, 바닥난방. 온풍. 네. 네, 그러면 모타 3개면 2개를 또 바닥난방 쓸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농막 같은 경우에는 6평이니까 3평씩 나눠서, 아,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히터를 사용하면 되고요.
예. 예, 그렇죠.
네.
우풍이, 농막 같은 경우는 우풍이 심하죠.
우풍이 심하죠. 네네네.
예. 근데 그 우풍까지도 잡아주면 보일러입니다.
아, 그렇게 되어 있고, 만약에 청소를 하려면은 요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 캠핑카에서나 농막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캠핑카에서는 좁기 때문에 AS 하려고 그러면 엄청 힘듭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요거 하나만 풀면 탈거가 가능하게끔, 예, 예.
아, 딱 빠지네요. 아, 내부에는 깔끔하게 돼 있네요.
예, 스텐으로 처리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배기열 같은 경우는 한 300도가, 최고 온도가 300도가 나와요.
스테인레스로. 그러면 이거는 원래는 스테인레스가 아니었어요?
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알루미늄으로.
예.
아.
거기 보면 열 전도판이라고 있어요.
네네네네.
촘촘하게 이렇게 칼날처럼 나와 있습니다.
아.
거기에 타르가 쉽게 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대부분 무시동 히터가 그렇게 되어 있죠.
예, 100% 그렇게 되어 있죠.
네네.
배기열 300도 잡고, 여기서 이게 자체가 열이 한 80도, 90도가 나옵니다.
네.
그 열까지 해가지고 380도가 이 안에서 다시 열을 발생해가지고 이 온도가 상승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지금 농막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무시동 히터가 물을 데피고 나서 배출하는 배기열, 우리 이제 자동차로 말하면 마후라 쪽에 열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 열기를 그대로 이 안에 통에 물을 데피고 난 후에 나가기 때문에 두 번 데피는 귀뚜라미 보일러, 뭐 거꾸로 타는 보일러, 뭐 그런 방식인 거죠. 예, 두 번을 데피었기 때문에 물도 사용할 수 있고 히터도 되고, 네, 네, 환경에도 좋고,
그렇죠. 환경에도 좋고, 예, 보조 탱크가 다들 있어요, 캠핑카에는.
네,
근데 그 한번 그 물 확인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그 침상 열어야지 뭐 해야지 하여튼. 근데 실내에서 쉽게 그 불이 들어오면 그 보충수 할 때가 됐구나.
네, 네. 그러니까 바닥 난방을 하게 되면 이제 엑셀을 깔아가지고, 네, 부동액이 다 들어갔습니다.
예.
바닥 난방하기 위해서 엑셀을 깔아서 부동액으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그 부동액이 부족하면, 네, 보충을 해야 되는 그런 건데, 여기에 이제 신호를 주어서, 네, 그때그때 부동액이 부족하면 그때 넣게끔,
예. 그 보충하는 것을 신호를 주는 거죠.
네, 신호를 주기 때문에 신호가 들어오면 여기로 이제 보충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히 열고 여기에 부동액을 보충하면 되는 거고요.
예, 예.
여기 보충하면 되는 거고요.
예, 예.
이쪽에 이렇게 보충하면 됩니다. 되고요. 네, 그러면은 그 열 교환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제 동파의 우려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네, 이 열 교환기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열 교환기고요.
예.
네,
지금은 열교환기가 안에 다 들어가 있다가 이제 지금은 그 타 제품들은 다 밖으로 뺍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동판하게 되면 이 통째로 갈아야 돼요.
네, 네, 네. 아,
예. 다 용접을 해놨기 때문에.
네, 네, 네.
제 제품은 이거 실리콘 베팅 처리해 놓고 교환하게끔 돼 있어요.
네, 볼트만 몇 개 풀면 딱 떨어지네요.
예, 10개만 풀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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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그리고 쉽게 그 동판하지 말라고 전자밸브로 달아놨습니다.
아,
실내 안에서 버튼만 눌러주면 그 열교환기 안에 있는 물이 쫙 바닥으로 빠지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자동으로요.
예.
아, 요번에 많이 업그레이드 됐네요.
예, 예.
네. 대표님, 요거는 어떤 건가요?
예.
네.
요것은 그 사용하다 보면 1년이고 2년 사용하다 보면 그 당연히 타르가 끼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 일일이 청소하려고 하면 좀 힘들죠.
네.
이게 여기에 맞고 이것을 채웁니다.
딱 맞고 채우고 요거를 싹 집어넣으면, 네.
이것을, 예, 이것을 집어넣으면 한 2시간 있다가 물만 호스 연결해 가지고 한 5분만 세척만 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네. 네. 아, 쉽게 쉽게 이렇게 개인도 가능한 거죠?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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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에 한 번, 예, 예.
1년에 한 번씩. 네. 겨울, 그러면 농막 같은 경우에는 겨울 다가오면, 네, 그렇게 한 번씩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요게, 아, 요게 히터.
예, 예.
네, 네, 네.
그 나지히터라고 그러는데요.
네.
이게 온풍 나오는 구조예요.
네.
근데 그 K5000원에 들어가는 그 구성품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농막에 예를 들어 설치를 할 때 내가 원하는 곳에 이 히터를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네. 보일러실은 왼쪽 끝편에 있다. 근데 방은 오른쪽에 있어요.
예. 호수만 연결해주면 여기다가 온수 라인만 연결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아, 온수 라인을 여기에 있네요.
예, 예.
여기에 연결을 해서 온수 라인만 쭉 그러면 방까지 그냥 이동을 하게 되면, 네, 자동으로.
예, 예. 그렇죠. 예.
네, 아.
그 실험실에 있는 이게 컨트롤러입니다.
네.
이게 1난방, 2난방, 그 동파 스위치, 부동액 수위, 온풍 스위치.
네네.
그리고 이것은 한번 켜고 끄고 하는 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터치하고 길게 2, 3초 눌러주면 켜지고 다시 끌 때도 2, 3초 눌러주고 켜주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온도는 이걸로 조정하는 겁니다.
네. 용도 조절을 하고요.
예, 예.
농막 같은 경우에 요즘에는 이 건식 난방해야 좀 이제 밑에 이제 바닥에 뭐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더라도 이제 뭐 엑셀을 깔아서 건식 난방 해가지고 뭐 쉽게 쉽게 바닥 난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브라켓들이 있더라고요.
예. 스티로폴로, 예.
네, 그러니까요. 네.
그 간단하게 그 홈이 다 파져 있습니다.
네, 캠핑카용도 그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
그거를 시공을 한 다음에 이 보일러를 적용을 해서 네, 온수 보일러가 될 수 있도록.
네. 그렇죠.
네, 그거는 시공은 어디 뭐 대표님께 의뢰를 하면 되는 겁니까?
예.
아니.
아, 그 협력업체가 그 있습니다.
네네네. 네, 협력업체가 있으셔서
예. 바로 바닥 시공도 하고,
바닥 시공하면서 같이 네, 연계돼서
예. 이게 보일러도 설치가 가능하고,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수상한 난방 측에서 이 제품이 또 네, 판매를 하실 수 있다고.
예. 예, 거기서 그 관심이 그 판매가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예.
아, 아직은 네네.
그 관심이 많습니다. 보일러 자체도 시공도 다 해주고요.
네. 네, 거기서 판매도 가능할 수 있도록 좋은 효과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네네.
어차피 일반 소비자보다도 전문가가 하는 게 깔끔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번에 개발된 캠핑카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예.
그 다음에 농막용, 그러니까 6평, 6평까지일 것 같습니다. 너무 한번 15평, 20평이면 조금 그거는 이제 용량 때문에, 네.
예. 아니, 한 9평까지 내가 해봤습니다.
9평까지 가능합니까?
예.
아, 네.
이 전 모델로 해봤죠.
9평까지.
해봤는데 따뜻하고 좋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9평 소형주택까지도 커버가 가능할 수 있는 네, 그런 온수 보일러.
예.
예, 우리나라의 구들장이 바닥도 따뜻하고 공기도 따뜻하고 네, 그렇게 되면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보일러 시스템을 이번에 보여주셨는데요.
그렇죠.
제가 지금 가동하고 있는 실험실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예, 예. 한번 보시죠.
네, 네, 한번 실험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보시죠. 네. 아, 뜨거운 물이. 지금 보일러를 꺼놓은 상태인데 뜨거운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게 한 80도 되면 꺼집니다. 자동으로.
지금 이제 가동하고 있다가 80도가 넘었기 때문에 이제 보일러가 끈 상태에서, 보일러가 꺼진 상태에서 지금 다시 켜신 거죠.
예, 예. 예, 예.
네네네.
지금 조금 있으면 보일러가 가동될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아까 보셨던 거고요.
예.
여기가 흡기, 그죠? 그 공기를 흡입을 하는 거고, 밑에가 배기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배기입니다.
이 배기가 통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배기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배기가 거의 250도, 300도가 돼요. 예, 300도가 되는 거를 여기 안에서 막 그 물한테 다 뺏기고, 네, 나가면서 미지근한 배기가 되는 거죠.
300도 됩니다. 예, 예. 그렇죠.
네네네.
<laughs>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열 교환기도 그 안에 있는 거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부동액이 없이 이제 이렇게 시그널로.
여기는 부동액이 필요가 없으니까 물로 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지금 물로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예.
네.
지금
네, 점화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온풍이죠, 온풍.
예, 예.
네, 이 온풍은 안방까지 아니면 뭐 거실에 설치를 해도, 네.
충분히,
네, 되는 거고요.
예, 예.
네. 지금 요게 온풍의 배관입니다. 온풍 배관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배관이 이게 바닥 난방으로 가는 배관입니다.
바닥 난방, 온풍 아니면 온풍 2개 하려면 하고 바닥 난방 2개 하려면 하고 이 모터가 3개가 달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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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두 라인을 바닥 난방을 설치해도 되고, 이렇게 두 라인을 온풍을 설치해서 하나는 거실, 하나는 안방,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나올 수 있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게 바로 이렇게 갔지만, 이렇게 해서 바닥 난방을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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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지금은 이제 바로 연결을 한 거고요. 네네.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한번 온풍, 그러니까 온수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온수. 아. 대표님, 이 온수요.
예, 예.
네. 이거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전기 온수기 같은 경우에는 30m 같은 경우에는 두 사람 쓰기가 약간 버거워요.
예, 예.
이거는 뭐 두 사람,
4인 가족이 가능합니다.
4인 가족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럼 물이 차가워지지 않고 계속 따뜻한 물이 나온다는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나중에 샤워하기 딱 좋은 온도로 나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계속 따뜻한 물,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이렇게 지금 보일러 시스템이 이렇게 작으니까 공간도 그렇게 많이 차지 않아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여기 한 300에 높이 290, 290, 한 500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하는 공간입니다.
네. 네. 이 배기구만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외부로 뚫어주면, 예, 되는 거고요.
예, 예.
네. <laughs> 네.
가동하고 나서 한 10분 정도만 있으면 뜨거운 물을 쓸 수 있습니다.
네, 뜨거운 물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아.
획기적입니다. 그래서 농막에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네, 보일러 겸 뭐 히터 겸 3way에 3way, 물도 쓸 수 있고 바닥 난방 되고 그 다음에 따뜻한 바람도 나오니까.
예, 예. 예. 그렇죠.
네.
한번 만져보시면 딱 이제 샤워하기 딱 좋은 온도로 이게 10분이고 20분이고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네네. 네네네. 지금 제가 실제 만지고 있는데요.
예, 예.
지금 이제 뜨뜻한 그런 기분이에요. 지금, 예, 물을 이만큼 뺐어요.
딱 샤워하기 딱 좋죠. 예, 예.
예, 엄청 많이 물을 뺐고, 이 상태에서 계속 샤워를 한다고 치고 해도, 상당히 따뜻한데요.
예, 예.
아. 네, 그렇게 해서,
지금 보면 여기에 온도계가 있습니다. 이게 50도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네. 50도로. 아, 지금 온도 센서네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 찬물이 나오는데 안 떨어지고 계속 50도로.
네. 그러네요.
예, 예.
네. 지금 초기 가동부터 계속 지금 리얼하게, 예, 원테이크로 지금 보고 계신데, 네.
예, 예. 초기에는 이거 찬물을 섞어야 됩니다.
아, 처음에는요.
예.
아, 제일 중요한 거는 220V 전기 한전 인입이 안 돼도 가동이 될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이에요.
예, 예. 나는 자연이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딱이죠, 이게.
네네. 물론 이제 캠핑카에도 이 모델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고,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수상한 난방 측에서도 아마 이제 판매가 될 수 있는, 네, 그런 모델로 요번에 이제 출시가 되었는데요. 네, 이렇게 미니멀하우스 구독자분들에게 한 번 더 K5000이라는 캠핑카용 보일러 시스템에 대해서 미니멀하우스 구독자분들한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바닥 난방과 히팅 난방, 온수를 사용할 수 있는 보일러인데요. 220V로 동작을 하지 않고 12V로 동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지와 산지에 농막을 설치했을 경우 220V 한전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에 아주 유용한 보일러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총 밑에 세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라인에 엑셀을 깔고 바닥 온수 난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한 라인에 바닥 온수 난방을 설치한 다음에 또 두 개의 라인에 히팅 난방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온수는 처음에는 뜨거운 물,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이 무한대로 나오기 때문에 수도가 설치가 되었다면 1박 2일 동안 계속 틀어도 따뜻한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루에 경유 한 3리터에서 4리터를 6평 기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효율이 좋은 보일러이기 때문에 제가 미니멀하우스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농막 제작하시는 분들한테 이 보일러를 설치를 원하실 경우 산호산업에 연락을 하시면 아마 공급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새로운 K5000 모델의 보일러 시스템 이렇게 사용 설명서를 알려드렸습니다. 뭐 가격은 지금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가격은 아직 출시된 제품이 아니라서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네. 아, 네네네. 아직 가격은 미정이고요.
예, 예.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곧 가격이 정해지면 제가 더보기에 가격 정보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거는 뭐 캠핑카 관련 업종, 네, 캠핑카 제작 업체라든지 농막 제작 업체들한테 의뢰를 하시면 네, 편안하게 이 모델을 설치가 가능하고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신상품 네, 보일러 잘 봤고요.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ster of none. And if you said you know me, I'd be gone. I would play Prince Charming, and I would sing you songs. But if you said you loved me, darling, so long. But now something has changed. Like something inside has suddenly been rearranged. The only one who could ever play that part is the one who stole my heart.